어, 우리나라의 은행들의 신용등급이 일본의 은행들의 신용등급보다도 훨씬 더 높습니다.
네. 일본이 외환위기 오면서 이제 어, 삐까고 나서 <laughs> 돈을 뺐다. 안녕하세요. 선대인 소장입니다. 자, 오늘 경제 이슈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제 옆에는요.
예, 안녕하십니까. 전 아이비투자증권 리서치센터장 이종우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이야기 좀 다뤄볼까요?
예, 그, 어, 일본하고 무역 분쟁이 한참일 때에 일본발 제이 금융 외환위기 이 얘기가 상당히 많이 나왔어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과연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 외환위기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느냐, 특히 이제 일본에 의해서 그런 부분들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느냐 하는 것들에 대해서 좀 점검을 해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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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사실 황당한 이야기인데요, 어찌 보면.
예, 그렇죠. 예.
근데 그게 뭐, 이른바 저 야당 원내대표까지 나서서 좀 한번 짚어봐야 되겠습니다.
예. 예.
그죠? 네.
그 다음에 내용을 보면 이런 형태입니다. 일본의 에, 금융기관들이 우리나라에 그 돈을 빌려줬다든가 이런 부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네.
그게 이제 한일 관계가 상당히 악화되게 되면 일본 정부의 압력이 들어갔던지 뭐 이런 요인들로 해서 어, 자금을 빼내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요.
음. 네. 음.
어, 일본 자금이 빠지게 되면 우리나라에서 어, 원화가 상당히 약세가 되는 그런 그 형태가 되기 때문에 이게 일본의 돈만 빠지는 것이 아니라 원화 약세에 따라서 어, 다른 나라에서 들어온 돈까지 같이 빠지는 형태가 되다 보니까, 예, 그렇죠.
네. 같이 빠져나간다. 연쇄 효과를 일으킨다.
그렇게 되면 결국 이제 외환위기로 들어간다.
네. 네.
이런 것이 어, 나와 있는 시나리오입니다.
네.
예, 그래서 그 부분의 가능성이 있느냐 하는 것들을 한번 볼 필요가 있는데요.
네. 네. 한번 짚어보죠.
우선 이제 결론서부터 말씀드리게 되면 그럴 가능성은 없다라고 하는 것이 으로서 일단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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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일본 자금이 어느 정도 되냐면요. 한 팔백사십억 불 정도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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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 금융기관의 차입에 의해서 들어와 있는 것이 오백육십삼억 불 정도 되고요.
네. 네.
그 다음에 단기 차입금이 백십사억 달러 정도 됩니다.
네. 네.
어, 그 다음에 포트폴리오 투자라고 하죠. 주식, 뭐 채권 이렇게 투자하는 거예요.
주식. 네, 네.
그게 주식 투자액이 백이십팔억 달러고 그 다음에 채권 투자액이 백십삼억 달러입니다.
네, 네.
자, 그럼 여기에서 한번 보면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금융기관 차입이라고 하는 거는 이건 굉장히 오래 장기간에 걸쳐서 차입이 되는 부분이니까 이게 뭐 단기간에 많이 움직인다든가 이럴 가능성은 별로 없죠.
네. 네. 그렇죠. 예.
어, 보다 더 이제 그럴 가능성이 있는 건 앞에서 말씀드렸던 단기 차입금 백십사억 불 하고요. 그 다음에 주식 채권 같은 경우에는 쉽게 팔 수가 있는 거니까 이것도 변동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봐야 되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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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 세 개를 전부 합치게 되면 대략 삼백오십오억 달러 정도가 됩니다. 그게 지금 어, 일본의 자금이 한국에 들어와 있는 것 중에서 굉장히 유동화돼서 빨리 움직일 수 있는 이런 그 자금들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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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삼백오십오억 달러면 지금 환율 기준으로 대략 한 사십조 원 이 정도로 볼 수 있겠네요.
예, 사십조 원 정도 되, 되, 되는 거고, 우리나라 외환보유고가 사천억 불 정도 되니까 대략 일 퍼센트 정도 이렇게 되는 거죠.
네. 네. 네.
주식하고 채권이 지금 일본 사람들이 우리나라 주식이나 채권에 투자하고 있는 거, 이 액수하고 우리나라의 시가총액하고를 서로 비교해 보면요, 대략 한 영 점 구 퍼센트 정도 됩니다.
네. 네.
그러니까 한 일 퍼센트 정도를 의 채권과 주식을 일본 사람들이 갖고 있다라고 봐야 되니까 액수가 그렇게 큰 건 아니고요.
음. 네, 네. 네. 네.
또 하나 볼 거는 이제 일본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투자를 하거나 빌려준 돈도 있고, 마찬가지로 우리가 또 일본 금융기관들에다가 빌려준 것도 있거든요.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게 한 삼백팔십구억 달러 정도 되는데요. 단기 차입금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단기로 빌려줬던 거하고 또 우리가 일본의 주식이나 채권을 산 거 있지 않습니까?
네. 음. 네, 네.
그걸 합치면 대략 이백칠십삼억 달러 정도가 됩니다.
네.
그러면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본이 우리한테 빌려줬던 것 중에 단기 자금이 삼백오십오억 달러고, 우리가 일본에 빌려줬던 것 중에 단기가 이백칠십삼억 달러니까 서로 차이를 보면 팔십억 달러 정도밖에 차이가 나지 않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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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이가 별로 없는 거죠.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아, 양 자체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어떤 위기가 발생한다든가 이럴 가능성 높지 않고요.
네. 네.
그 다음에 또 하나 생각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 아, 위기가 발생한다라고 하는 거는 단순히 외환이 적다라고 해서 발생하는 건 아닙니다.
그렇죠.
위기가 발생할 수 있는 여건이 만들어져야 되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보면요, 구십칠 년도에 아시아 외환위기가 났을 때 한국이 맨 마지막으로 넘어갔잖아요.
네.
그 다음으로 넘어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해서 공격을 했던 데가 홍콩이었거든요.
네, 네.
그랬는데 그건 성공하지 못했던 가장 큰 이유가, 물론 홍콩이 그 당시에 외환 보유가 많았던 것도 있고 하지만, 어, 홍콩의 경제가 굉장히 괜찮았기 때문에요.
네.
어, 홍콩의 그 환율 제도인 고정환율제를 뚫지 못하는 상태에서 끝이 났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네, 홍콩은 달러에 연동되는 이제 홍콩 달러라고 합니다만.
예, 그렇죠. 예, 예. 홍콩 달러로. 그러면 결국 여기에서 외환위기가 발생하려면 우리나라의 기업이나 그 다음에 또 금융기관 이런 데가 상당히 부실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
네, 네.
근데 그럴 가능성이 별로 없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한번 보면요. 어, 우리나라의 은행들의 신용등급이 일본의 은행들의 신용등급보다도 훨씬 더 높습니다.
네. 네, 네.
어, 지금 산업은행이나 수출입은행 같은 데가 어, 에스앤피 기준으로 했을 때의 신용등급이 어, 더블 에이, 그러니까 에이에이 두 개 정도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리고 나머지 시중은행들, 그러니까 뭐 케이비은행이라든지 신한은행이라든지 이런 데가 에이 플러스 정도의 신용등급을 갖고 있습니다.
네. 네.
일본 같은 경우는 가장 좋다라고 하는 은행도 신용등급이 에이 플러스밖에 안 됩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더 올라갈 가능성도 없어요. 왜냐하면 일본의 국가신용등급이 에이 플러스이기 때문에 아무리 은행이 좋다고 하더라도 국가신용등급보다 높아질 수는 없는 거거든요.
네, 네.
근데 우리나라 국가신용등급은 더블 에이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에이에이이기 때문에 일본보다도 두 단계가 높거든요.
네.
이런 면에서 봤을 때도 우리나라의 금융기관들이 일본의 금융기관들보다도 신용등급이 훨씬 높기 때문에 이 면에서 어, 위기가 발생하거나 그럴 가능성은 별로 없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네. 제가 이제 뭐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이제 보통 국제 신용평가사라고 그럽니다. 이게 이제 삼 대 신용평가사가 있는데요.
예, 그렇죠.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무디스하고 에스앤피, 그다음에 이제 피치, 이 삼 개사를 주로 이야기를 하는데요.
에스앤피.
이제 국가 신용 등급을 보면 말씀하신 대로 무디스하고 에스앤피는 일본보다 우리가 이제 두 단계 높고요. 피치의 경우에도 두 단계 높은데 이제 등급은 전체적으로 피치의 등급이 무디스나 에스앤피보다 한 등급씩 낮은, 예, 두 단계 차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두 번째로 이제 많이 얘기하는 부분이 뭐냐면, 어, 그동안에 일본하고 우리 사이에 통화스왑이 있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원화를 일본에다가 빌려주고, 어, 그, 그 다음에 일본의 엔화를 우리가 빌리고 이렇게 하, 예, 하게 되면, 예, 위기, 위기 시에 이제, 에, 그 부분에서 일단 상당히 아무튼 위기를 벗어날 수 있는 쿠션이 있다라고 하는 거, 이제 그 부분들이 또 문제가 생겨서 이게 그 위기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지 않느냐, 이런 얘기들도 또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유사시에 이제 위기 발생 시에, 네, 네, 네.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한일 간에 경제 위기가 발생하면 서로 이제 통화를, 예, 좀 빌려주기로 돼 있는 거죠.
예, 예, 서로 예, 빌려주기로 해서 그러면, 예, 그렇죠.
예. 그게 이제 스왑이라는 게 이제 바꿔준다는 뜻이니까요.
예, 그래서 만약에 우리나라가 외환이 굉장히 어려워졌을 때 엔화를 그만큼 빌려오게 되면 엔화를 통해서 또 막을 수 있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네. 일본이 이번에 이제 열받아서 안, 발, 안 빌려줄 수 있다.
예, 열받아서 예, 예, 안, 빌, 안 빌려주고 뭐 이렇게 해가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다가 또 같이 나오는 얘기가 뭐냐면, 아, 김영삼 대통령이 옛날에 왜 그 독도 문제를 가지고 일본의 버르장머리를 고쳐놓겠다라는 얘기를 했다가, 아, 그게 일본의 빈정을 사는 바람에 외환위기 때 돈을 안 빌려주고 일본이 돈을 빼내가 가지고 우리가 외환위기를 겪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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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번에도 우리가 이렇게 빈정상하게 만들면 그렇게 된다.
네.
이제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 부분을 한번 또 살펴볼 필요가 있지 않나라고 해서 이제 봤는데요. 어, 이천팔 년도에 금융위기가 났지 않았습니까?
네.
그 이후에 우리나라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통화스왑에 대한 필요성을 굉장히 많이 느꼈기 때문에 그때서부터 이제 통화스왑의 그 이 규모를 꾸준히 계속해서 늘려왔던 것이 사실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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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금융위기 이전까지 에, 대략 한국하고 일본 사이의 통화스왑의 총액이 백삼십억 달러 정도 됐었는데요.
음. 네, 네, 네.
이천십일 년도에 두 번의 거, 그 계약을 통해서 굉장히 크게 올라가서 칠백억 불 정도까지 올라갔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최대 칠백억 불까지 갔었는데 그 이후에 여러 정치적인 사건이 발생했어요.
네.
예를 들어서 아, 이명박 대통령이 독도를 방문하지 않았습니까? 그 다음에 또 과거사 문제도 또 있었고, 그러면서 이게 그 만기가 되게 돼도 재계약이 되지 않는 상태에서 꾸준히 계속해서 줄어오는 그런 그 형태가 됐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천십오 년 이월 달에 백억 불을 마지막으로 해서 더 이상 체결이 되지 않았고요.
네.
그 백억 불마저도 어, 이게 갱신이 안 되는 바람에 지금은 이제 제로 상태가 돼버린 거죠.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사실 뭐 서로 통화 스왑 체결은 해놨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거의 뭐 의미가 없는 단계.
예, 지금 현재로서는 의미가 없는 단계다 이렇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연장이 안 되고 이런다고 하더라도 당장에 미칠 수 있는 영향은 없다라고 봐야 되죠.
네, 상태가 돼 있다. 네.
이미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네, 네.
기존에 우리가 미국이나 중국하고 또 통화, 통화스왑이 체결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외환보유고가 사천억 불을 넘는 상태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이 부분들이 그렇게 크게 문제가 생기거나 이럴 가능성은 별로 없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네. 네. 네.
그런 면에서 우리가 정리를 한번 해보면 아, 이게 외환위기가 뭐 새로 발생한다든가 이럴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근데 최근에 정치권에서 외환위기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그랬던 게 또 하나의 모티브가 됐던 건 뭐냐면 원달러 환율이 천이백 원을 넘어가고 이랬기 때문에 이제 그 얘기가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우리가 이제 외환위기라고 하면 환율이 급등한 현상이 나오니까 그때 이제 학습 효과 때문에 환율이 올라가야 무조건 이제 사람들이 좀 불안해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 거죠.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위기가 발생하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그랬는데 맞습니다. 최근에 원달러 환율이 천이백 원을 넘어서 많이 갔을 때는 천이백이십 원까지도 가고 이렇게 했었는데 그렇게 된 가장 큰 원인은 일본 내 무역 제재 이 부분보다는 미국하고 중국 사이의 그 무역 분쟁이 가장 큰 역할을 했었습니다.
네. 그렇죠.
예.
네.
팔월 일일 날 갑자기 미국에서, 어, 중국의 삼천억 불에 대해서, 어, 관세를 십 퍼센트 매기겠다라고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그 이후에 굉장히 급등을 해버렸거든요.
네.
그러다가 또, 어, 팔월 십삼일 날 갑자기 또, 어, 그, 그 포지션을 변경을 해가지고, 아, 크리스마스 특수에 맞추기 위해서 십이월 십오일까지 연기시켜주겠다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laughs> 그 연기시켜주겠다는 얘기로 해서 원화가 굉장히 또 많이 떨어졌어요.
떨어졌죠. 예, 환율이 떨어졌죠.
그러니까 예, 이런 부분들을 보면 이게 원화가 왔다 갔다 하고 강세가 되고 약세가 되고 뭐 이러는 부분들은 일본의 무역 제재보다는 보다 더 크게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 미국과 중국의 무역 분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네. 그리고 이게 우리가 중국 위안화 환율에 굉장히 좀 연동해서 많이 움직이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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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그 미국,
위안화 환율이 약해지면 우리도 이제 좀 약해지는.
예, 중국하고 미국 사이의 무역 분쟁이 어, 팔월 일일 날 다시 붙으면서 특징적인 형태가 나온 게 뭐냐면 그 선진국의 통화와 그 다음에 이머징 마켓의 통화가 완전히 갈라지는 형태가 됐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달러, 엔, 유로 이런 데는 굉장히 강세가 됐고요.
네.
나머지 이머징 마켓의 통화는 약세가 됐거든요.
네.
중국의 위안화가 약세가 되면서 이 부분들로서 이렇게 진행됐고, 특히 이번 같은 경우에는 환율 전쟁 이런 얘기까지 나올 정도였기 때문에 상당히 또 그 영향을 많이 받았거든요.
네. 네. 네.
앞으로 원화가 어떻게 될 거냐 따져보면요.
천이백 원을 넘어가 있는 국면이 그렇게 오래 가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 원달러 환율이 뭐 외환위기 때서부터도 다 따져서 천이백 원을 넘어간 경우가 여섯 번 정도가 있었는데요.
네. 네.
물론 외환위기라든가 금융위기라든가 이럴 때 같은 경우에는 아, 상당히 많이 올라가고 오랜 시간 동안 천이백 원 위에서 있고 했었지만 그 이후에는 이천십육 년도처럼 경제가 안 좋을 때에도 한 삼, 사 주 정도 이런 정도만 있는 형태였으니까 그렇게 오래 가지는 않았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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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우리나라의 그 국제수지, 그러니까 무역수지 이런 부분들을 한번 살펴보면 어, 외환위기가 난 이후로 어, 지금까지 대략 뭐 이십이 년도, 이제 이십이 년 정도의 시간이 지났지 않습니까?
네.
그 사이에 월별로 따졌을 때도 적자가 난 경우가 열 달이 안 됩니다.
네.
그러니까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흑자를 계속해서 낸 거거든요.
네. 네.
이렇게 장기간에 걸쳐서 흑자가 난다라고 하는 건 우리 경제의 구조가 흑자 구조가 됐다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거의 결과로서 나온 것이 지금 사천억 불 정도 되는 외환보유고 이런 거기 때문에 최근에 원달러 환율이 약세가 돼서 천이백 원을 넘고 하기는 했지만 이 부분들이 무슨 외환위기의 전조다 이렇게 보기는 굉장히 어렵고요.
네, 네, 네. 음. 네.
특히 이게 이제 일본과의 무역제재 이런 것 때문에 제이 외환위기가 난다 뭐 이런 것들은 아주 어, 말이 안 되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런 가짜뉴스나 루머에 어, 저기 현혹되거나 이러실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속지 말아야 되겠다. 네. 네. 그 다음에 그 이야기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은. 그 아까 이제 잠깐 언급은 하셨는데, 우리가 이제 구십칠 년에 외환위기 난 게, 아, 김영삼 대통령이 뭐 버르장머리를 고치겠다.
예.
이렇게 감정적으로 이야기를 하니까 일본이 외환위기 오면서 이제, 어, 뿔따고 나서 <laughs> 돈을 뺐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건 좀 너무 나이브한 생각이고요.
그거, 예, 그거는 뭐, 예, 그건 좀 말도 안 되는 얘기라고 봐야 되겠죠.
그거는, 예, 그건 왜 그러냐면 국내외 금리 차이가 많이 났었는데 사실은 이제 해외 금리가 많이 싸다 보니까 그걸 이제 우리 기업들이 빌려서 막 사실 부실한 투자들을 많이 했었잖아요.
예, 그렇죠.
그런 영향이 컸었는데 거기에다가 이제 단기 외채 비중이 그때 굉장히 높았죠.
예.
제가 이제 한번 좀 찾아보니까요. 이게 한국은행 통계를 찾아보니까 구십오 년, 육 년, 칠 년 이런 이제 이 우리가 외환위기 겪기 바로 전에 이 대외 채무, 대외 채권 대비 대외 채무 비율을 보니까 한 백육십 퍼센트를 넘어갔던 적이 있습니다.
아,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빌린, 해외에서 빌린 돈이 우리가 갖고 있는 대외 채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갖고 있는 채권으로 갚을 수가 없는.
갚을 수가 없는 거죠.
네네.
예, 예.
그 중에서도 단기 외채 비율이 거의 한 백 퍼센트에 육박했더라고요.
예.
근데 이게 지금 올해 일 분기로 오면 어느 정도냐? 이 비율이 대략 한 사십팔 퍼센트 정도 되네요. 사십팔 퍼센트고 단기 외채 비율은 이십이 퍼센트.
그러니까 이 외환위기의 가능성 자체가 굉장히, 예, 굉장히 낮아져 있고요.
음, 예, 예. 굉장히 낮은 거죠. 일단 유사시에는 우리가 채권을 회수해서 어, 채무를 갚아버리면 되는 거니까요.
네, 네. 아, 그럼요. 예.
예.
그때 일본도 마찬가지로 이 동아시아 외환위기에 같이 휩싸였거든요.
예, 예. 굉장히 어려웠죠.
그, 그렇죠. 그래서 일본이 이제 부동산 버블 붕괴가 구십일 년부터 시작이 돼서 되게 어려운 과정이었는데 구십칠 년에 다시 이 차 위기를 맞으니까 일본부터가 되게 어려워서 특히 이제 그때 막 금융, 일본 금융권도 난리 났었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자기네들 살려고 그때 돈을 빼간 거지.
예.
뭐 우리한테 감정이 있어서 뿔 따고 나서 빼갔다? 아, 그건 정말 너무 나이브한, 어, 저는 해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국제 금융업계는 그렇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예.
그렇죠. 예. 그리고 한 가지만 이 뭐 제가 자료를 찾아본 김에 좀 더 말씀을 드리, 드리면 국제 투자 대조표라는 게 있습니다. 뭐 좀 어려울 수 있는데요. 거기를 봤더니 일본이 전체 우리 금융부채에서 우리가 빌린 금융부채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이천이 년 이전 자료는 없습니다. 근데 이천이 년 자료를 보니까 이게 비율이 전체에서 한 십일 점 육 퍼센트 되는데요.
예.
이전은 전체에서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는 전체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칠 점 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예. 거의 사십 퍼센트 정도 줄어드는 거네요.
네. 예, 앞에서 이제 뭐 센터장님이 우리가 이제 뭐 이 일본에서 이제 빌려온 그런 채무, 그 중에서도 이제 단기 외채 비중 이런 것들이 뭐 일 퍼센트도 안 된다고 말씀하셨지만, 이렇게 우리가 이제 대외 금융 부채 빌려온 비중도 굉장히 상대적으로 되게 적은 편이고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우리가 지금 일본이 빼가면 막 우리가 난리 날 것처럼 과도하게 우리가 우려하는 상태다 생각하고요.
예. 그렇죠. 예.
역시 결론은 가짜뉴스에 가깝다.
<laughs> 그렇죠.
어, 한국이 뭐 외환위기 또 이천팔 년 금융위기를 거치면서 되게 어려움을 겪었죠. 그래서 그런 걸 교훈을 삼아서 대외 채무를 많이 줄였고 또 특히 단기 대외 채무를 굉장히 많이 줄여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외환보유고는 전 세계에서 아홉 번째 정도의 굉장히 큰 외환보유고를 갖고 있고요. 어, 사천억 달러면은 뭐 지금 우리가 뭐 앞에서 이야기했던 일본에서 이렇게 돈 빼간다는 정도, 그걸 가지고 걱정할 정도가 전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예, 안심하셔도 되겠다. 그리고 이런 가짜뉴스에 가까운 이야기를 가지고 이걸 또 정치권에서 아무런 검증 없이 예, 이 오히려 일본한테 숙이고 들어가야 된다. 이런 식의 저자세 외교를 하라는 압력의 어떤 근거로 사용된다. 이런 건 정말 경계해야 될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경제 이슈 브리핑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희는 다음에 더 알찬 주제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